이 시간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 말씀 찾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를 대하여 원망하여 가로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지시하시니 그가 물에 던짐에 물이 달아졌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아멘. 이 시간 말씀의 제목은 쓴물을 단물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르 광야에 들어가서 물이 없어서 갈증으로 인하여 고통할 때에 다행히도 마침 갈증을 해소할 우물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물을 먹어보니 써서 마실 수가 없었는데 써서 마실 수 없는 우물을 마라라 마라 라고 부르게 되었는데 마실 수 없는 우물을 앞에 들고 물이 없어 갈증하며 고통하는 백성들을 위하여 모세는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기 시작을 하였습니다. 물이 써서 마실 수 없게 되자 마음이 강팍해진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원망하기 시작을 하였습니다. 그 써서 마실 수 없는 우물물을 마라라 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이는 쓰다 라는 뜻입니다. 부르짖어 기도하는 모세 기도, 그 간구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한 나무를 지시하시고 모세가 그 지시하신 한 나무를 물에 던지니 쓴물이 달아져서 그 목말라 고통하며 갈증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힘겹던 그 고통스럽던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그들을 위하여 본문 말씀에 법도와 율례를 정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 말씀에 너희가 너희 하나님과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고 나의 보기에 의를 행하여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우리 하나님의 형상대로 피조된 우리 인생들은 모친의 태에서부터 탄생할 때에 방글방글 이렇게 웃으면서 탄생하는 것이 아니라 눈물을 흘리며 탄생하며 성장하면서 여러 형태의 삶 가운데 이런저런 고난과 이런저런 사연을 품고 한평생 이런저런 희노애락의 삶 가운데 살다가 운명을 맞이할 때에는 눈물로 마치는 것이 인생이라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창세기 사십칠 장 말씀에 야곱은 바로 앞에 나아가서 자신을 소개할 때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말을 하였습니다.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일백삼십 년이니라. 내 나이가 얼마 못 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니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자신의 삶을 회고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룻기 일 장 말씀에 나오미는 자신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나오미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 부르라. 성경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인생들을 잠깐 광야를 지나가는 나그네, 험악한 세월을 보내는 나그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칠공팔공 시절에 어떤 유명한 가수가 부른 가사에 보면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구름이 흘러가듯 머물다 가는 길에 미련일랑 두지 말자, 정일랑 두지 말자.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이렇게 잠시 이 세상을 지나가는 나그네, 잠시 광야를, 이 광야 길을 지나가는 나그네라고 인생은 나그네다 라고 잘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말씀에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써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성경 하나님의 말씀은 고난이 유익이라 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들은 고난을 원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 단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매일매일 염려, 걱정, 근심 없이 그저 마냥 모든 일에 행복한 나날만을 소망하고 추구하고 일평생 평안을 소망하며 바라고 무병장수를 바라며 매일매일 삶이 해피한 삶이 영이 되었으면 하고 간절히 바라는 것이 우리 연약한 우리 인생들의 본심입니다. 그러나 시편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고난을 위해서 탄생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고난을 통해서 주의 율례들을 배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고난을 통해서 우리 인생들의 자신 안에 자아가, 고집이, 교만이, 죄성들이 깨달아지기 때문입니다. 고난을 통해서 비로소 자신이 의인이 아닌 철저한 죄인으로 구원받아야 할 연약한 인생임을 깨달아지기 때문입니다. 고난을 통해서 비로소 하나님의 말씀 계명 등을 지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겸손을 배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고난당하는 것이 유익입니다라고 고백하는 시편 기자 다윗은 그의 삶을 들여다보면 시편은 총 백오십 편의 긴 문장으로 그 중에 칠십사 편이나 여러 문장을 다윗이 기록한 저자인 것을 살펴볼 수가 있는데, 그 기록한 시편을 자세하게 들여다보면 구구절절하게 그 심경의 고백이, 그 내용들이 잘 담겨 있는 것으로 자신의 고, 고난의 여정을 잘 묘사해서 기록한 그의 삶의 애환 등을 세세하게 들여다볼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 이십삼 편 말씀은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짧은 구절이지만 자신의 삶을 이야기해 그 일생에 담긴 자서전을 축소해서 기록해 놓은 듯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쩌면 성경 전체에서 가장 각광받고 사랑받는, 자주 암송하고 삶의 현장에 적용시키는, 애용하고 가까이 하는 말씀이 바로 시편 이십삼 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짧은 구절 속에 구절 구절마다 하나님을 향한 진심 어린 마음, 그 신앙관을 들여다볼 수가 있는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신의 신앙 고백이 고스란히 잘 담겨있는, 그러나 그 역시도 자신도 원치 않는 파란만장했던, 결코 평범하지 않은 험악했던 삶의 애환들이 고스란히 잘 담겨져 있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사 절 말씀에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막대기와 지팡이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이 짧은 단락 속에 그 삶이 어떤 삶의 위험한 이경 가운데 처한 고난의 삶이었는지를 잘 표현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십삼 편 말씀에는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고난이 어찌도 힘겹고 너무도 아프고 힘겨워서 그의 영혼이 낙심하여 불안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영혼이 낙심하고 불안하여 그 고난 앞에서 그는 주저앉거나 낙심하거나 낭망치 않고 그 자리에 머물러 있지 않고 영혼이 낙심하여 불안하여 하는 자리에 머물러 있지 않고 여전히 하나님을 바라보며 찬송하였다라는 것입니다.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그 어떤 고난 앞에 있을지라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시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마세요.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실 축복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이방인들이 겪는 고난은, 세상에서 겪는 고난은 아픔과 고통일 뿐이지만 우리 하나님을 신앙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겪는 고난은 연단과 훈련의 기간으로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더 가까이 내게 나오라 부르시는 훈련이고 연단의 때인 줄 믿습니다. 나태한 신앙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시키시는, 나태한 자리에서 성숙한 자리를 끌어올리시는 훈련의 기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기 깊은 수렁에서 수렁에서 건지시는 유익한 시간인 줄 믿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서 그 지시하신 그 나무로 물에 던지니까 그 물이 달아졌다라는 것입니다. 마라의 쓴물이 단물로 달아지는 기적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여기에서 한 나무는 신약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의미합니다. 복음은 능력입니다. 복음은 기적입니다. 복음은 죽은 자를 살리시는 기적이 나타납니다. 복음은 죄인이 의인되게 하는 변화의 능력입니다.
지옥 갈 인생들이 천국 백성 되게 하시는 생명의 역사로 바꾸시는 기적이 나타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절망이 희망으로, 고난의 고통이 훈련과 연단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바라보는 심령들에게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꿔 주시는 줄 믿습니다. 세상에서 마라처럼 쓴 인생이 그리스도께로 온전히 돌이키며 그 포도나무이신 주 예수께 잘 붙어있는 견실한 나무가 될 때에 은혜의 생수를 마시게 하심으로 마라와 같은 쓴물의 인생이 단물의 인생으로 바꿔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본문의 말씀 읽고 마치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아멘.